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진 야만용사 빌드로 여러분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소용돌이 빌드에서 지진 빌드로 전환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진 빌드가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쉽게 강력해지기 때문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하는 가이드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고행 4단계는 매우 편하게 파밍이 가능하고 나락 55단계는 평균 3무컷, 빠른 문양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덕분에 고행 4단계에 악몽 던전이나 환영급수 컨텐츠도 쾌적하게 돌 수 있고 고행 3단계 수준의 오버보스는 정말 쉽게 잡히게 될 거예요. 즉 이 빌드를 잘 따라오시면 본격적인 파밍을 통해 재화를 수급하고 신화고유 아이템까지 노려볼 수 있는 기반이 갖춰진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저항이나 방어도를 완벽하게 맞추지 않아도 빌드 자체가 매우 단단해서 고행 4단계 기준으로는 거의 죽지 않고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실 거예요. 참고로 오늘 빌드는 제가 직접 창작한 게 아닌 원작자가 따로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영상 더보기란에 출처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핵심 기제부터 얘기해볼 건데요. 오늘도 이제 시즌 오픈 2일차라 아직 등반 중인 빌드이죠. 그러니까 고행 4단을 비록 쉽게 돌긴 하는데 아직도 그래도 초반 구간 빌드이다 보니까 복잡한 이야기는 최대한 배제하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지진이 주력딜입니다. 이 룬으로 인해서 기동력 기술을 사용하면은 지진이 발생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모니테크, 룬 이게 둘 다 쉽게 구해지는 룬이거든요. 마법 등급 룬이라서 이 룬 구해서 무기에 박은 다음에 기동력 기술은 이거예요. 그 달려들기 태그를 보면 기동력이 있죠. 이거를 두 번 쓰면은 지진이 발생해요. 지진이 나오죠. 그래서 이 달려들기가 공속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빠르게 지진을 많이 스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달려들기로 지진을 발생시키는 빌드다 라고 일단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지진을 어떻게 강력하게 하는지 뭐 여러가지 기본적인 것들이 있겠죠. 뭐 레벨이라든지 스킬이라든지 그리고 뭐 아이템 옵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그런 거 말고 급격히 강력해지는 요소들을 체크리스트로 여러분들한테 좀 안내 드릴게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안내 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빌드업 할 때 얘네를 우선으로 해서 이제 빌드업을 하시면은 급격히 강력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위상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대부분이 지진과 관련된 위상인데 이런 발화성 균열이나 지진의 위상을 잘 보시면 옵션 자체가 지진의 데미지를 고변산으로 늘려줘요. 특히나 이런 발화성 균열 보시면 그 지진의 고변산 데미지를 최대 120%까지 올릴 수 있죠. 양손 무기의 위상을 박으면. 그래서 이 위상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체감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변산이 아니고 고변산 수치다 보니까 뭐 한 5% 10%만 차이 나도 그 체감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위상 수치가 굉장히 중요하다. 위상을 잘 박는 걸 떠나서 위상 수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일단은 아셔야 되고요. 뭐 이런 자만하는 위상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이 빌드가 상시로 보호막을 유지하는 빌드다 보니까 이 자만하는으로 고변산 데미지를 항상 가지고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위상에 붙어있는 이런 고변산 데미지 수치가 정말 중요하다. 일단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못생긴 놈 투구의 고유 옵션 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 빌드 자체가 발화성 균열로 지진을 화염 피해로 converting 시키죠. 그리고 못생긴 놈 투구에서 화염 피해를 고변산으로 증가시켜줘요. 마지막 줄 보시면 있죠. 증가한 화염 피해를 줍니다. 고변산으로. 그래서 이 수치가 최대한 100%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아요. 말씀드렸듯이 고변산 수치는 뭐 하변산이랑 다르게 5% 10%만 차이나도 굉장히 체감이 크기 때문에 이 못생긴 놈 투구를 최대한 높게 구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 못생긴 놈 투구가 굉장히 구하기가 쉬워요. 어떻게 구하냐면은 맵을 열고 여기 어둠에 물든 길에 클릭하고 여기 들어가시면 지르가 있는데 지르를 잡으면 돼요. 지르를 고행 1단계로 잡아도 상관없고요. 그러면은 못생긴 놈 투구를 굉장히 잘 줍니다. 그 다음에 담금질에다가 강타자를 이제 하는 거예요. 이게 무기에다가 담금질로 강타자 레벨을 다는 건데 이 강타자가 뭐냐면은 여기 있죠. 이 궁극기 쪽에 여기 있는 패시브 스킬인데 그 지진의 데미지를 마찬가지로 고변산으로 증가시켜줘요. 그래서 강타자를 최대한 높게 챙겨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레벨을 많이 높여주면은 세지고요. 그 다음에 정복자 레벨을 많이 올려서 문양이랑 전설 노드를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leveling 구간이라 이 정복자 보드를 5개 다 못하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래서 최대한 빨리 5개를 전부 다 열고 이런 문양 같은 거 있죠. 아니, 그러니까 이런 전설 노드 같은 거 있죠. 이거를 최대한 잘 찍어주면 돼요. 이런 전설 노드 하나하나가 대부분 고변산 데미지를 가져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고변산은 굉장히 크다고 했죠. 그래서 일단은 전설 노드 4개를 전부 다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문양도 5개를 전부 다 넣는 게 중요합니다. 문양도 잘 보시면 대부분 고변산 데미지를 늘려줘요. 그 다음은 이제 모든 문양을 45렙까지 찍는 건데, 이 문양을 보시면 45레벨일 때 또 다시 새로운 이제 주황색 보이시나요? 주황색 옵션, 전설 노드 이런 옵션이 열려요. 45레벨부터. 근데 확정적으로 다 이제 고변산 데미지를 늘려주기 때문에 이 문양 5개를 전부 다 45레벨로 찍어주면 고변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돼요. 그래서 모든 문양을 전부 다 45렙 찍는 걸 목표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증오의 품이랑 증오의 사도 이 우두머리 능력을 이제 20레벨 찍는 걸 좀 목표로 해주시면 돼요. 왜냐면은 증오의 사도 같은 경우는 취약 피해를 30%로 고변산으로 증가시켜주고, 증오의 품 우두머리 능력은 치명타를 50%나 줘요. 그래서 이거 덕분에 치명타 100%를 맞추기가 굉장히 쉬워지니까요. 이 두 가지 능력을 최대한 빨리 20레벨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생존기지인데요. 이 빌드가 고행 4단계에서 저항이랑 방어도 잘 못 맞춰도 거의 죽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단단합니다. 단단한 이유가 이 두 가지 덕분이에요. 뭐 물론 피해 감소 옵션이나 혹은 저항이나 방어도도 중요하지만 이 두 가지 덕분에 거의 안 죽게 될 거예요. 저항이랑 방어도를 못 맞춰도. 이 옵션을 보시면, 요지부동의 옵션을 보시면 광폭화 상태에서 피해를 줄 때마다 보강을 얻는다고 하죠. 근데 이 빌드가 광폭화를 거의 무한 유지하기 때문에 이제 공격할 때마다 보강을 빠르게 채워줘요. 그 다음에 우두머리 능력을 보면 보강을 얻을 때마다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얻는다고 하죠. 그래서 보강이랑 보호막이 두 개가 연계가 되는 거예요. 나는 보강만 얻었는데 보호막도 얻어지는 그런 결과가 생기고, 그 결과 어떻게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사냥 상황에서는 계속 이렇게 공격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가 생명력이 7000인데 보강도 7000이고 보호막도 7000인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 지금 저처럼 방어도도 못 맞췄고 저항도 완전히 박살나 있는데 고행 4단계에서 죽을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제가 방금 설명드린 기제가, 그러니까 생존 기제가 정말 많이 강력합니다. 그 다음에 무기고랑 기회인데, 무기고는 한손무기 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한손무기인 이유는 얘네가 공격 속도가 빨라서 그래요. 얘는 1.1인데 지금 양손무기는 0.9죠. 그래서 한손무기로 해주시면 되고, 기회는 양손도끼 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아이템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는 아직 저항이랑 방어도를 못 맞췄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방어도랑 저항 부분은 러프하게 안내 드릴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은 저항 방어도 만땅 안 해도 죽기가 더 힘들 정도로 단단합니다. 적어도 오늘 빌드의 목적인 고행 4단계나 혹은 나락 50단에서 60단 그 정도 구간에서는 정말 죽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추후에는 좀 더 높은 고단에서 돌 거니까 추후 가이드에는 전부 맞추는 방향으로 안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저항을 맞추고 싶으시면 옵션 안내드린 대로 맞추시고 명품화랑 이렇게 황실 다이아 제가 안내드린 대로 이렇게 전부 다 하시면은 70 널널하게 맞추고도 남을 거예요. 하지만 등반 구간 빌드라 이렇게 되기 전에 빌드업 가이드를 안내 드릴 거니까 오늘은 저처럼 러프하게 맞추시고 그냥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생존 기제만 이해하시면 고행 4단계 수준에서는 죽을 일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참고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다음 빌드업부터는 바로 티리엘 갑옷을 구해서 티리엘로 저항을 쉽게 커버해버릴 생각이 많이 있어요. 지금 왜 그러냐면은 사내분노 갑옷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진 2배 피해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사내분노를 끼는 게 사실상 빌드 완성도는 더 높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야만용사는 저단 스피드 파밍 용도로 쓰는 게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티리엘 써가지고 좀 편하게 좀 더 단단하게 맞출 생각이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투구는 못생긴 놈 투구를 사용하죠. 고유 옵션에 화염피해 고변산 증가, 이것 때문에 사용한다고 제가 앞에서 핵심 기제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 옵션 중에 공격적인 저항, 저거 하나 정도만 굉장히 좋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거의 쓸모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 빌드 자체가 광전사의 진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현재 광전사의 진노에 이거 있죠. 고변산 데미지를 올려주는 이 기제가 있는데 이게 분노를 소모할 때만 고변산 피해를 얻는 그런 기제예요. 그런데 지금 이 빌드가 분노를 소모하는 곳이 우두머리 능력인데요. 지금 이 우두머리 능력으로 소모되는 그 분노가 지금 이 광전사의 진노에 반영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해봤을 때 버그인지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빌드 원작자도 이거 쓰고 있거든요. 선조의 귀환. 그래서 지금 이 못생긴 놈 투구에서 중요한 옵션은 저기 공격적인 저항 그 정도밖에 없고, 물론 저기 고변산 피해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갑옷은 위세의 위상을 쓰고요. 옵션이 특별한 게 없죠. 되게 평이하고요. 부족한 저항이나 방어도가 없으면, 그러니까 저항이랑 방어도를 만땅 채우셨으면 그냥 최대 생명력 쓰셔도 됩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 빌드 자체가 지금 저 정도, 이 정도로 저항이나 방어도가 박살나 있어도 고행 4단계에서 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서 적당히 이런 가선방어구나 이런 바지 같은 거는 적당히 널널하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장갑이고요. 장갑은 맹렬한 싸움꾼의 위상을 쓰는데 이 위상도 고변산 피해를 증가시켜주죠. 그리고 이제 이 빌드 자체가 우두머리 능력 덕분에 극확 100% 맞추기가 굉장히 쉬워요. 지금 저 같은 경우도 극대화 확률이 100%로 맞춰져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극대화 확률을 100% 맞추셨으면 뭐 극대화 피해 같은 걸 가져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물론 이거는 장갑뿐만 아니라 극대화 확률을 챙기는 목걸이나 반지 같은 부위에서도 공통사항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유동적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나중에 이제 지금은 명품화 4단계 정도 수준의 빌드인데 명품화 12단계까지 다 하고 또 거기에 선조까지 다 하게 되면은 아마 극대화 확률은 정말 한두 부위에서 챙겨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바지고요. 바지는 특별한 옵션이 없어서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그 다음 장화는 N의 축복을 쓰는데요. N의 축복은 고유 옵션에 대한 기대값보다는 적당한 이동속도랑 높은 모든 원소 저항 보고 씁니다. 그래서 모든 원소 저항이 뭐 Great Affix가 붙어있거나 명품화 저격을 해준다면은 좀 더 저항 맞추기가 쉽겠죠. 그 다음 무기 같은 경우는 옵션이 전부 다 똑같아요. 힘, 최생, 극피 이게 가장 좋고요. 담금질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강타자가 굉장히 중요하다 했죠. 강타자가 고변산으로 지진 데미지를 올려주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명품화를 저격하는 단계는 아니지만 만약에 명품화를 저격하게 된다면은 강타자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기 제가 끼고 있는 거 혹시 모르니까 천천히 좀 보여드릴게요. 필요하시면 정지해서 봐주세요. 그 다음 반지고요. 반지는 제가 일단 끼고 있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반지에서 중요한 거는 아까 장갑과 마찬가지로 극대화 확률을 100% 맞췄으면은 극대화 확률 대신에 극대화 피해 같은 걸 가져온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반지 위상이 둘 다 지금 먼지돌풍이죠. 먼지돌풍인 이유가 뭐냐면은 먼지돌풍에 적중당한 적은 3초 동안 받는 피해가 25%가 고변산으로 증가되는 이 위상 덕분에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걸이고요. 목걸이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극대화 확률 100%를 다른 부위에서 맞췄으면은 극대화 확률 대신에 이동속도나 극대화 피해를 가져오시면 되는데 이동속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석이랑 그리고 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화면에 정리해 드릴 테니까 정지해서 봐주시고요. 그 다음 용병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필요하시면 정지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사냥 영상 보기 전에 스킬 운영하는 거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사실 근데 되게 별게 없어요. 그냥 무지성으로 달려들기 있죠. 이거 꾹 누르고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외침 같은 거 쿨 타임 돌고, 그리고 궁극기 쿨 타임 돌고, 그리고 발차기 쿨 타임 돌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달려들기를 제외한 모든 스킬은 쿨 타임 돌 때마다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게 전부예요. 정말 간단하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은 시즌 오픈 2일차라 완성되지 않은 빌드를 안내드렸는데요. 아마 다음 빌드업부턴 거래를 통한 아이템 구매로 좀 더 완성도 있는 빌드를 안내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턴 본격적으로 고행 4단계에서 보스나 나락 같은 사냥을 하면서 템파밍으로 재화를 벌여야 한다는 거죠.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아직 거래를 한 번도 안 했는데 그 아이템 창고에 좀 비싼 아이템을 많이 비축해뒀어요. 뭐 Greater Affix가 3개 붙은 장갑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인데, 그런 거 전부 팔면은 뭐 몇억, 몇십억, 그리고 뭐 비싸면 100억까지도 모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 빌드업부터는 그런 재화를 사용해서 빌드업 하는 방향으로 안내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신화고유도 사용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